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해남에서 아이스 군고구마를 판매하고 있는 정대웅이라고 합니다. 저희가 이제 그 당시에 고구마 말랭이도 생각을 해봤고 이것저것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. 고구마 원물로 파는 것보다는 한번 가공을 해서 파는 게 그래도 농가들한테 좀 더 안정적인 수입을 해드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가공을 생각하게 됐고요. 그래도 아이스 군고구마가 그 당시에는 많이 나와 있지가 않아가지고 시작하게 됐습니다. 생소하실 거예요, 아이스 군고구마가. 근데 아이스 군고구마는 여름에는 좀 시원하게, 뭐 겨울에는 전자레인지에 이 분만 돌리면 따뜻하게 드실 수 있고요. 시원하게는 상온에 십 분 정도 두시면은 차가운 아이스크림 같은 아이스 군고구마를 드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시원하게 드셨을 때 그 느끼는 당도가 더 높거든요. 그러니까 그 이 군고구마를 따뜻하게만 먹어야 된다 이런 고정관념을 버리시고 한번 시원하게 드셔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저희가 이 파우치에 신경을 많이 썼는데 일단 처음에 눈으로 먼저 선택을 받아야 이 고구마 맛을 보여드릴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엄청 이 저희 브랜드에 신경을 좀 많이 썼습니다. 저희가 정말 그 소비자들의 건강을 생각하면서 만들고 있습니다. 안전한 먹거리이고, 그러니까 저희 제품 또 저희가 또 건강하게 안전하게 만들 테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